우리나라의 국가 육아 정책이 별 다섯 개 <laughs> 만점에 몇 개 정도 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두 개 반 주겠습니다. 아이들에게 돈을 거의 쓰지 않고 있다. 놀다 친구와 부딪힌 사고로 우리 집의 여섯 살 슈퍼히어로가 하늘나라로 출동했습니다. 청원인은 내 자녀 두 명도 한꺼번에 돌보기가 힘든데 아이들 스무 명을 교사 한 명이 일일이 보살피고 돌발 상황을 제어하겠냐. 보육시설의 인력이 부족하면 보육의 질 저하는 필연적이라고 지적을 합니다.
네.
교사 대 아동 비율이 줄면 사고와 학대 사건을 줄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아이들 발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과학적인 엄빠 노릇을 위한 어, 채널 노릇노릇입니다. 어, 오늘도 어, 좋은 부모 노릇을 위한 필수적인 육아뉴스 전해주실 육아정책 전문 김재희 기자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개인적인 의견을 여쭙고 싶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어떤 육아정책, 국가 육아정책이 별 다섯 개 <laughs> 만점에 몇 개 정도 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다 두 개 반 주겠습니다.
아, 두 개 반 정도?
네.
어, 두 개 반이면 되게 영화 평점 주면서 두 개 반이면 되게.
범작 이렇게 해서 주죠.
아, 그래요?
네.
그, 그 세 개는 돼야 되지 않나? 두 개 반이면 제 돈 주고 보진 말아라.
네.
약간 이런 거 아닌가요?
아쉬운 부분이 좀 많죠. 아무래도 구, 공적 지출이 좀 적기 때문에 네, 그 부분을 좀 늘려야 된다는 마음을, 마음가짐 항상 갖고 있습니다.
아, 아쉬운 부분이 많다. 네. 일부에서는 막 너무 퍼주고 있다.
네.
효과도 없는데 너무 퍼주고 있다라는 방향이 있고요.
네.
또 하나는 지금 이거 우리나라가 지금 저출생으로 망하게 생겼는데 지금 이렇게 깨작깨작 해가지고 되겠냐는 의견이 있습니다.
네. 네.
어느 쪽이 더 옳다고 보세요?
저는 깨작깨작이 좀 더 맞다고 봅니다.
아, 깨작깨작 너무 주고 있어서 문제다.
네네.
네.
그 실제로 네.
더 시원하게 그냥 막 뿌려야 된다. 네.
뿌려야 된다는 아니지만 필요, 그러니까 돈이 갈 때, 갈 곳에 실제로 갈 곳에 가지 않는 게 좀 문제가 있어요.
네. 네네네.
그 실제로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그 인용하기 좋아하는 오이시디, 그 오이시디에서 그 아이들에게 얼마나 예산을 쓰나 이런 것들을 좀 들여다보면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공적 예산 투입 비율이 가장 낮은 축에 속합니다.
음. 아, 네. 네. 네네. 네. 네. 음. 어.
아이들에게 돈을 거의 쓰지 않고 있다.
어, 그러니까 적게 쓰는 축에 드는 것도 아니고 거의 쓰지 않는 편이다.
네네.
높은 점수를 줄 수 없다.
네.
우리나라의 육아 정책에라는 어, 의견이신 거 일단 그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은 어, 청와대 국민청원에 관한 이야기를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청원인가요?
네, 그 안타까운 사고로 아이를 잃은 부모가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보육교사 한 사람이 돌보는 아이들의 수를 좀 줄여달라라는 내용의 글을 올렸습니다.
어, 네.
유가족은 아이 사망 사고가 담임 보육교사 한 사람이 많은 아이들을 돌보기 때문에 발생한 비극이라고 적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죠?
네, 청와대 청원 게시글 제목은 놀다 친구와 부딪힌 사고로 우리 집의 여섯 살 슈퍼히어로가 하늘나라로 출동했습니다.
음. 어, 너무 슬프다. 제목부터 슬프다.
네는 내용입니다.
네.
청원인에 따르면 지난 시월 이십일일 인천 연수구에서 여섯 살 아동이 어린이집 야외 놀이 중에 친구와 부딪히는 사고를 당했고 이틀 뒤 사망을 했습니다.
음.
청원인은 내 자녀 두 명도 한꺼번에 돌보기가 힘든데 어떻게 아이들 스무 명을 교사 한 명이 일일이 보살피고 돌발 상황을 제어하겠냐고 지적을 했습니다.
음, 네.
부모와 담임 보육교사, 아이들 모두를 위해서 연령별 담임 보육교사를 증원하는 법령을 만들어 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음, 지금은 그러면 아, 아동 대 교사 비율이 법적으로 정해진 게 있나요?
네. 네. 그 어린이집 운영과 관련한 법률은 영유아 보육법 시행규칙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네.
현행법은 교사 한 명당 맡을 수 있는 아동의 수를 만 영 세는 세 명, 만 일 세는 다섯 명, 그리고 만 이 세는 일곱 명, 만 삼 세는 열다섯 명, 만 사 세 이상은 스무 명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이집 선생님을 구하기 힘든 도서벽지, 농어촌 지역은 최대 스물네 명까지 그 수가 늘어납니다.
아, 그러니까 몇몇 예외가 있지만, 어, 그러니까 만 사 세가 넘어가면 스무 명까지 제한이 되어 있다.
네. 네. 네.
근데 이게 너무 많다.
네.
만 사 세 아이 스무 명을 어떻게 한 사람이 보냐. 그러네요.
네.
음,
그래서 이 청원인은 담임교사 대 원아 비율을 사 세는 교사 한 명당 네 명까지, 그리고 오 세는 일곱 명, 육 세와 칠 세는 열 명까지 줄여달라는 겁니다.
음, 음.
십일월 십삼일에 올라온 청원에는 이십만 명 이상이 이미 참여를 했고요.
네.
지난 십이월 십삼일에 종료됐습니다.
국민청원에 따르면 어느 정도로 줄어드는 거죠?
지금 거의 반 이하로 줄어, 그러니까 줄여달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음, 그렇군요.
네. 실제로 사고 당시에 만 여섯 살이었던 이 아동은 담임교사 한 명이 원아 열아홉 명을 함께 돌보면서 야외 활동을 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어, 만 여섯 살이면 예비 초등학생인데, 어, 이 나이 때 아이들이 그냥 잘 놀면 그 어른이 없어도 잘 놀긴 하는데 또 이제 무슨 일이 나면은 또 무슨 일이든 벌어질 수 있는 나이여가지고 어, 정말 어려운 어, 사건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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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보육교사가 사실은 많은 아이들을 돌보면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음,
일단 선생님 관심에서 멀어진 아이들은 안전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관련한 통계가 있어서 소개해드릴게요. 이천십오 년부터 십구 년까지 최근 오 년간 어린이집에서 어떤 사고가 어떻게 발생했는지를 좀 분석한 게 있는데요. 총 그 삼만 구천구백육십팔 건의 안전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조사가 됐고요.
거의 사만 건이네요. 아, 네.
네네. 매년 평균 칠천구백구십삼 건의 사고가 발생한 셈입니다.
팔천 건이라고 그냥 치고, 예, 일 년에, 일 천에, 일 년에 한 팔천 건이 난다.
네. 이천십구 년에는 사망사고 두 건을 포함해서 총 팔천사백이십육 건의 안전사고가 발생을 했는데요. 매일 서른세 건의 사고가 일어나는 셈입니다.
네. 그러니까 물론 여기서 사고나 사건이라고 하는 것들은 좀 큰 일일 겁니다. 이제 어린이집 보내보면 이제 그 정말 하루가 멀다 하고 뭐 누구한테 물려오고 뭐 어디 넘어져가지고 까져오고 뭐 이런 일들이 수도 없이 일어나는데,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뭔가 사, 사고로 어떤 뭔가 어떤 그 처리를 하게 된 그런 것들만 이렇게 된다고 하니까 사고가 적지 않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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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사고로 이제 신고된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요. 사고 비율의 절반 이상이 부딪힘, 넘어짐, 끼임, 떨어짐 같은 사고였고요.
음.
이런 사고들이 육십팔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네.
사실 이런 사고들은 그 보육교사들이 좀 더 많아지면, 그리고 보는 눈이 많아지면 예방할 수 있는 사고들이 대부분입니다.
음. 네.
그 다음으로 이물질 삽입, 화상, 그다음에 통합버스 교통사고, 식중독 순으로 발생했다고 집계됐습니다.
아. 뭐, 어.
그 전문가들은 보육시설의 인력이 부족하면 보육의 질 저하는 필연적이라고 지적을 합니다.
네.
교사 대 아동 비율이 줄면 사고와 학대 사건을 줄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 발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 국책연구소인 육아정책연구소가 이천십육 년에 진행한 연구에서 교사 한 사람이 몇 명의 아동을 맡는 게 적정한가를 전문가 삼백 명을 대상으로 물었습니다.
음. 네.
이때 그 집계된 내용을 좀 보면요. 교사 일 인당 영 세는 이 점 일 명, 그 다음에 일 세는 삼 점 칠 명, 그 다음에 이 세는 오 점 육 명, 사 세는 십사 점 오 명이 적정하다고 답했습니다.
음. 네.
우리가 소위 선진국이라고 이야기하는 곳 역시 교사 대 아동 비율을 좀 적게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음. 네.
그 아까 얘기 소개드렸던 오이시디 평균 교사 대 아동 수는 십삼 점 육 명, 유럽 국가 평균은 일곱 명입니다.
네. 음. 어, 유럽이 확실히 적네요. 일 인당.
네네. 그 교직원 한 명당 아, 아동 수로 보면 오이시디 평균치는 아홉 명, 그 다음에 유럽 국가 평균은 여섯 명으로 줄어듭니다.
음.
음. 수업에 비담임 보조교사를 투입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 비율이 낮아집니다.
아. 아, 비담임 교사가 투입되기 때문에 그 숫자를 더하면 숫자가 확 낮아진다.
네. 네.
네네네.
그 미국 소아과 학회와 공중보건학회는 교사 한 명당 아동 비율을 제시하기도 했는데요.
어,
일 세 미만은 세 명, 일 세에서 이 점 오 세는 네 명, 이 점 오 세에서 삼 세 미만은 다섯 명, 삼 세는 일곱 명, 사 세부터 오 세까지는 여덟 명이 적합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대체로 어, 너무 많다, 스무 명은 너무 많다라는 게 어쨌든 중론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교사 수를 이렇게 필요가 있다고 해서 늘리는 게 쉬울 것 같지도 않고요.
네.
또 지금까지 늘어나지 않고 있는 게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 연령별 반편성 기준은 영유아 보육법이 만들어진 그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에 삼십 년 동안 사실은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네.
이천사 년에 만 일 세 미만 기준을 신설하고 만 삼 세와 사 세 이상을 구분하는 내용으로 개정을 했을 뿐 큰 틀은 지금까지 변함없이 그 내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내년부터 시행할 사 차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계획에서도 교사 대 아동 비율을 적정 수준까지 높이겠다고는 밝혔지만 구체적인 방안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 적정 수준이라고만 이야기하고 이 적정 수준이 몇 명인가 이런 이야기가 없었다.
네. 네, 없었습니다.
네.
그럼 그 이유가 뭘까를 좀 생각을 해보면요.
음.
사실은 예산 문제가 가장 큽니다.
돈 문제겠죠.
네, 정부는 재정 여건을 고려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네. 음.
이천이십일 년 예산안을 좀 보면요. 보건복지부 총 지출 약 구십조 중에 오조 구천억 원이 보육을 위해서 투입이 됩니다.
네.
이 중에 일조 육천억 원이 보육교직원 인건비와 운영 지원을 위해서 쓰입니다. 그 꽤 많은 예산을 보육에 투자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음.
이마저도 되게 빡빡하게 돌아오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음.
어린이집 교사가 박봉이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이천십팔 년 보건복지부 조사에서 어린이집 교사의 월 평균 급여는 이백십삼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은 가정 어린이집의 선생님은 백구십육만 원을 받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업계 평균 급여라는 점을 고려하면 상당히 낮은 수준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어, 사실 애들 보는 게 쉽지 않고 이렇게 스트레스가 정말 많고 또 이렇게 뭔가 삐끗했을 때 그 파장이 굉장히 큰 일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네. 네. 네.
우리 아이를 맡겨야 되는데 이분이 막 그 생활고에 시달리고 이러길 원치 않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수백 명이 목숨을 걸고 비행기를 타는 건데 어차피 목숨을 내맡기고 타는 건데 막 이 조종사가 막 과로에 시달리고 있고 막 그 박봉에 시달리고 있고 막 이 내, 내, 내 팔자 왜 이러나 막 이러고 이런 생각 안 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지금 있는 보육교사들 월급 주기에도 빠듯한 예산인데 근데 여기에 보육교사를 더 늘리기까지 하기에는 지금 너무, 어, 지출이 적다.
네. 네. 그 실제로 그 보육교사들이 업무 스트레스를 느끼게 되면 이게 보육의 질과도 직결된다라는 연구도 있고요.
어, 네. 음, 네.
그다음에 아까도 말씀하신 대로 그 보육 선생님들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거나 아니면 근무 시간이 길게 되면 당연히 그 스트레스는 안 그러시겠지만 아이들에게 전가될 수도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안 되고 그러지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사실, 어, 집에서 아이 키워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부모도 사람이기 때문에 부모의 감정이 아이들에게 이게 전달이 되는 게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막, 막 후회하고 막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선생님들이라고 안 그러겠느냐.
네. 네.
너무 어렵습니다. 어려운 문제네요.
네.
너무 어, 너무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난 어린이의 명복을 빕니다.
네.
그래서 그 마음을 어떻게 우리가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마는 네, 좀 위로를 해드리고 싶네요.
네. 네.
네.
그 이번 청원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답변을 받을 수 있는 정원인 이십만 명을 넘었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해당 청원에 관련해서 검토를 하고 답변을 내놔야 됩니다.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답변을 내놓을지를 좀 지켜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제가 우려하는 건 이겁니다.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 이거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가 돈을 더 쓰겠다. 사실 현실적으로 어렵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것에 대안으로 나오는 게 또 이제 선생님들을 더 쥐어짜거나 이런 식으로 그런 정책이 나오지 않, 않으리라 믿습니다만 네.
네.
또 그런 쪽에서 해결책을 찾는 건 아닌가 하는 우려가 좀 됩니다만, 예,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는 정책으로 키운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는 정책으로 키운다.
네.
아.
그 생각보다 많은 부모님들이 지원금에 대해서는 관심이 많으신데요.
네.
그 지원금이 어디서 나오는지, 그리고 어떻게 나오는지, 왜 나오는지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관심이 좀 덜하십니다. 네, 여기에 관심을 좀 더 가지신다면 국회의원들이나 아니면 관련 입법을 하는 공무원들, 그리고 행정가들이 좀 더 신경을 써서 세세하게 돈을 주어야 할 때 필요로 하는 곳에 주고, 그다음에 받아야 하는 곳에 쓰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이런 부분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정말 그 육아의 필수적인 알아야 할 것들, 우리가 정책을 몰라서 사실 잘 못하는 것들도 많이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찾아 먹을 거 못 찾아 먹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나라에서 잘 하고 있는 걸 또 잘 모르고 욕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이럴 때, 예, 그 어, 운영위원회 같은 데 나갔을 때, 아, 이 나라에서 이런 정책이 나왔는데 이런 이야기 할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저희가 전해주신 뉴스가 도움이 됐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